안녕하세요. 타이베이에서 사는 안안입니다. 안안. 여러분, 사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요, 주변 친구들의 권유였어요. 친구들이 이제 저한테 유튜브를 하면 잘할 것 같다, 재미있을 것 같다, 유튜브를 한번 해보는 게 어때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줘서, 아, 그러면은 한번 해봐야겠다, 재미있을 것 같다, 타이베이의 이런 생활들을 기록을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는데, 저한테 유튜브를 하라고 추천해줬던 친구가 제가 맨날 이렇게 방 안에서 앉아서만 하니까 영상이 재미가 없다, 이런 진심 어린 평가를 해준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 그러면은 일단 액션캠을 하나 사보자. 그래서 이제 찾아봤거든요. 근데 액션캠이 너무 비싼 거예요. 보통 이제 유튜버 분들 들고 다니시는 그런 유명한 액션캠은 너무 비싸서 저는 유튜브로 수익도 없거든요. 제 구독자 수 보시면 알잖아요. 조회수 보시면 알잖아요. 수익이 아직 없어요. 그래서 계속 가성비 좋은 액션캠을 찾았죠. 그러다가 이제 결국 찾았어요. 근데 이게 한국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이제 아는 분이 잠깐 한국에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그분께 좀 사다 주세요 부탁을 했었고요. 오늘 드디어 받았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려고, 저도 아직 제대로 안 봤어요. 여러분하고 함께 보려고 정말 보고 싶었는데 꾹 참았어요. 아, 그리고 이 영상은요, 뒷광고도 아니고요, 앞광고도 아니고요, 협찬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럼 저와 함께 액션캠 언박싱 시작하시죠. 이게 제가 산 액션캠 세트고요. 그리고 저는 에픽룸에서 나온 에픽캠을 구매를 했어요. 에픽캠 기본 구성에다가 11만원을 더 추가하면 액티비티 세트를 추가할 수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샀습니다. 사실 그 구성이 어땠는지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여기 보면 가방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게 뭐가 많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가 많아요. 엄청 많죠? 한 테이블에 다 담기지가 않네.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천천히 뜯어볼게요. 일단 케이스를 먼저 열어볼게요. 케이스를 열면 SD카드가 들어있고요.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리모컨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더 넣을 수 있는 공간 같은 거 있고요. 가방은 이게 끝이네요. 그 다음 이제 뭐가 많은 거 한번 뜯어볼게요. 물놀이 할 때 쓰는 부표? 이건 뭐지? 열어봐야겠다. 아, 이건 이거. 이렇게 조끼처럼 입고 가슴 각도에서 촬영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삼각대 겸 봉이고요. 이게 진짜죠? 액션캠입니다. 포장을 너무 땅땅하게 잘해주셨어요. 액션캠 본체입니다. 여기 보면은 뭐 사진도 되고요. 터치 스크린, 와이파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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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이거 방수도 돼요. 최대 방수 30m까지 된대요. <gasps> 블랙박스도 되네. 워메, 좋네. 포장이 너무 고급스럽다. 아이고. 밑엔 뭐지? 밑에 또 뭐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기본 구성인가 봐요. 여기 보면은 여기 기본 구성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보이세요? 와, 이거 진짜 포장이 와, 예술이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본캠이네요. 이거는 방수팩 같은데요? 맞네, 방수 하우징. 맞네 맞네. 그리고 뭐 자전거에 달 수 있는 거, 그래서 나중에 뭐 오토바이 여행 가거나 그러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 또 뭐가 있거든요. 사실은 이렇게까지 필요할까 싶었어요. 근데 그래도 이왕 사는 거. 아, 가격은 이렇게 해서 30만원 안 준 것 같아요. 이거는 차량용 거치대 같아요. 아, 이거는 머리 하는 건가 보다. 이거는 팔에 하는 걸 수도 있겠다, 그죠? 와, 진짜 나 열심히 영상 찍어야겠다. 진짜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도 30만원, 30만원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가성비가 좋은 거죠. 그리고 이거 써보신 분들이 찍히는 것도 괜찮대요. 그래서 냉큼 샀지요. 어떻게 켜지? 이건가? 반응 없어요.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충전해서 찍은 거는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풍성하다. 대박 대박. 진짜 이런 회사가 흥해야 돼. 그래, 이런 회사가 흥해야지. 좋아 좋아. 이거를 언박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언박싱 영상이 너무 좀 전 나름 성의를 보인다고 했는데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는 이제 이 액션캠을 가지고 더 다채로운 영상을 많이 찍어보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항상 그래와 주셨듯이 응원과 격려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상 안안이었습니다. 빠이빠이.